안녕하세요. 하수구 해결사입니다. 요즘 신경 쓸 일이 좀 있어가지고 작업 영상도 제대로 못 올렸네요. 뭐 석션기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카메라 석션 집게건에 대해서 문의가 너무 많이 오니까 우선 카메라부터 영상을 찍을게요. 지금 테크피아 카메라는 인기 많은 걸 아실 거예요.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사후관리, 판매하고 관리죠. AS가 잘 된다는 얘기겠죠. 사장님들 전화 오셔서 카메라 내구성, 화질을 제일 많이 문의하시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아주 중요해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게 AS라고 생각하거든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년 정도 사용했습니다. 뭐 화면, 내구성, AS 저는 만족해요. 특히 이 회사는 카메라 전문 수입 업체고요. 사람한테 사용하는 내시경부터 자동차, 항공, 산업용까지 광고를 많이 안 해서 그렇죠. 아마 대한민국에서는 카메라 수입 업체치고 제일 큰 업체일 겁니다. 실제로 여러 사장님들께서 사용해 보시고요. AS가 너무 잘 된다고 만족해 하세요. AS는 거의 본사를 찾아가시면요, 당일에 돼요. 큰 하자가 없으면 AS 시간이 며칠 걸린다고 한다면 똑같은 모델로 수리될 때까지 본사에서 무상 임대까지 해주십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AS 기간이 끝나면 수리한다고 보면 보통 업체들에서 20만원, 30만원 더 많게 수리비가 청구가 되잖아요. 그런데 테크피아 카메라는요, 이 회사에서는 AS 기간이 끝나도 웬만하면 무상으로 해드린다고 합니다. 사실 카메라 고장이 거의 접촉 불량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무상으로 해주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물론 카메라가 깨지거나 액정이 파손, 줄이 끊어지거나 그러면 수리비를 받죠. 그런데 수리비를 받는다 해도 현실적인 비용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테크피아 카메라는 대한민국에서 카메라 수입 업체 중 AS가요, 제일 잘 된답니다. 아시는 사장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구입하셔도 절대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이 카메라의 또 하나의 장점은 초보 사장님부터 고수 사장님들까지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가격은 지금 현실적으로 중저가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기능은 손드부터 해가지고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
본사에서 하수구 해결사가 소개했다면 또 10만원 정도 DC까지 해준답니다. 한마디로 이 카메라 구입한다면은요, 낡을 때까지 사용할 수 있다란 얘기죠. AS죠, 이유는요. AS가 잘 되니까는요, 뭐 고장나면 AS 받으면 되잖아요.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현업에 제가 수년 동안 이걸 하면서 이 카메라 저 카메라 사용을 안 해봤겠습니까요? 그런데 현재는 저는 물론 딜러이기도 하지만 테크피아 카메라를 본격적으로 사용한 지가 2년 정도 됐나요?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 두 번째 석션기 또 문의 많이 하시잖아요. 신형 석션기가 원래는 6월 예정이었어요, 출시가. 그런데 인중 뭐 전쟁도 일어나고 그래가지고 시간이 약간 뒤로 미뤄졌어요. 업체에서는 8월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신형 석션도 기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장담하는데요. 지금 업체에서 1판, 2판을 지금 주문을 예상 개수를 지금 주문을 해 놓으셨다 하는데 그거 금방 팔릴 겁니다. 장담합니다, 그건요. 그리고 집게입니다. 집게는 사실 나왔어요. 근데 저도 하수구 뚫는 업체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제가 만족이 안 돼요. 지금 집게 나온 게요. 제가 만족을 못하면 분명히 다른 사장님들도 만족을 못하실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판매를 안 하고 있습니다. 업체에서는 보강을 해서 내놓는다고 하시는데요. 그때 잘 나오면 당연히 판매를 해야 되겠죠? 근데 좀 늦어질 수 있어요. <laughs> 일단 참고하시고요. 오늘까지 여기까지 하고요. 다른 정보들이 있으면 계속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